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끼아입니다. 자, 오늘은 구 세대 콘솔의 새로운 전설이 될 게임인 지티에이 식스의 트레일러가 공개가 됐어요. 트레일러의 썸네일을 보자마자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막 개거품 물고 쓰러질 뻔했는데, 트레일러를 보고 나서 소감은 이제 지금까지 기다려온 만큼 유저들의 호기심을 잘 자극하면서 충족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. 아주 마음에 드는데 트레일러를 보고 나서 한 가지 걱정이 좀 크게 들었습니다. 이거는 저는 해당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대다수가 해당이 되실 문제예요. 바로 이 게임이 출시를 해도 상당수가 되는 여러분들은 아마 게임을 못하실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예요. 부가 설명을 하자면은 전작인 지티에이 파이브는 칠 세대 콘솔로 이천십삼 년 구월 출시를 했지만 팔 세대 콘솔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포팅이 됐고 피씨 버전은 이천십오 년 사월 달에 출시를 했습니다. 그 다음 초대형 프로젝트인 레드데드 리뎀션 투도 피에스포, 엑스박스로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출시를 했지만 피씨로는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피씨 발매를 했어요. 이 말은 뭐냐면은 지티에이 식스가 출시를 해도 리드 플랫폼인 구 세대 콘솔을 가지고 있지 않은 여러분들은 최소 일 년을 더 기다리셔야 한다는 게 저의 추측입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콘솔 시장의 확장과 최적화 때문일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뭐 솔직하게 피씨 발매를 일찍 해줄 수는 있겠지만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아요. 뭐 지티에이 시리즈는 콘솔 시장의 선두주자면서 간판 타이틀이기 때문에 콘솔 기기 판매량과 시장 점유율을 위해서 일부러 늦게 출시를 하는 것 같고요. 최적화를 좀 잘못하면은 이 저번에 나온 사이버펑크 때처럼 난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팔 세대 콘솔 버전은 한참 늦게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뭐 저처럼 구 세대 콘솔을 가지고 있으시면은 딱히 큰 고민은 안 하셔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대다수의 분들은 게임을 뭐 컴퓨터로 하시고 스팀으로 하실 거란 말이에요. 이제 그러신 분들은 이제 울면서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는 걸 말해드리고 싶었어요. 저는 출시를 해도 바로 게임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발매 자체에 고민은 딱히 없었어요. 다만 이제 제가 가장 크게 고민을 하는 거는 이 구 세대 콘솔판으로 과연 몇 프레임을 뽑아줄까가 지금 제가 가장 크게 궁금한 거예요. 뭐 백이십 프레임이나 포케이 육십 프레임은 제가 기대도 안 하고요. 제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만 뽑아주면 전 진짜 고맙겠어요. 이게 그 왜 그러냐면은 스타필드가 무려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삼십 프레임으로 돌아가는 걸 보고 충격을 먹었거든요. 엑스박스 시리즈 X가 뭐 이공팔공 언저리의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triple A급 타이틀 입장에서는 삼십 프레임은 어쩔 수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, 저는 스타필드가 한글화가 안 된 것보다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이란 게 좀 더 아쉬웠어요. 이 지티에이 식스도 스타필드 같은 프레임 걱정이 진짜 엄청나게 크게 되는데, 왜냐면은 트레일러 보면은 높은 프레임을 뽑아줄까 싶은 약간 그 정도의 그래픽이긴 했거든요. 이거 트레일러만 봐도 이게 프레임 걱정이 되게끔 돼 있어요. 해상도 모드해서 포케이 삼십 프레임, 뭐 성능 모드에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뭐 요렇게만 나와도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무조건 고정 삼십 프레임이면은 진짜 진짜 많이 슬플 것 같은데 구세대 콘솔이 보여줄 수 있는 혁신을 모두 다 전부 보여줄 수 있는 타이틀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정말 기대하는 게 제발 육십 프레임만 해줬으면 좋겠다. 요게 이제 저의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. 대충 오늘은 트레일러 하나만 보고 생각이 든 저의 헛소리를 대충 짤막하게 정리한 영상인데, 긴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매우 중요하며 저의 생각이 반박시 전부 여러분들 말이 맞기 때문에 댓글창에서 안 싸우시면 좋겠어요. <laughs> 서로 이제 막 그 뭐 키보드로 거의 난타를 하면서 싸우는 분들이 계시는데 좀 많이 어지럽더라고요. 아무튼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